세준 선사님의 명상 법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깨달음의 향기 느끼시길 바랍니다.
음,
운명은 정해져 있는지 궁금하고요.
음,
만약에 운명이 바꿀 수 있다면 그 개운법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음, 그래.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운명이 있는가, 또는 그 운명이 있다면 개운법도 있는가, 운명이 정해져 있는가, 요 차이네. 그래, 그러면 운명이라는 게 뭐냐? 운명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내 운명이야, 그러죠. 그 운이라고 해서 운행이라는 뜻이거든. 옛날에 그 큰 스님이 한 분 계신데, 그 스님이 꼭, 어, 옛날엔 차가 별로 없어가지고 스님이 법문하러 가면 시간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택시를 이용한 경우가 많았어요. 급하니까. 그래서 그 스님이 항상, 예, 법문 갔다 오시면 내 택시, 택시기사한테 법문했지. 무슨 법문했습니까? 아, 그 자기 자신을 찾는 공부를 했지. 그 기사한테 뭐라고 했는데요? 내가 기사한테 이렇게 물었어. 이 차는 누가 운전하나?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기사란 말 안 하고 운전수, 운전수가 있지. 그 운전수 제가 한 거죠. 그 자네가 운전하니까 차가 가지? 그 자네가 운전하는 것만. 그럼 이 차의 운명은 본인이 운전하는 거네. 그렇죠. 그, 그건 알겠는데, 그러면, 그러면 자네는 누가 운전하나? 그러고 물었다는 거예요, 기사한테. 자네는 누가 운전하나? 그, 그 찾는 게, 그 일이, 이, 일이다, 그게. 그 찾는 일이 일이요. 일생에 사는 일이 그거다. 그리고 법문하고 왔다. 아마 그 기사는 한참 찾고 있을걸? <laughs> 그래서 이제 얘기하는 게 있는데, 운, 운명은 운행하는 거지. 내가 어떻게 운행하느냐. 여러분이 운행하는 패턴의 그 근본을 갖고 자기가 예, 주어진 프레임이 짜진 그런 규격 속에, 그런 어떤 그 이 프레임 속에 에, 사고하는 패턴만 갖고 있다면 그는 그렇게 운명을 갈 수밖에 없겠지. 근데 이 패턴, 일종의 그렇게 그 패턴이 생긴 이유는 내가 에, 경험된 기억들을 데이터화해서 입력시키면 에, 일종의 하나의 나라는 캐릭터가 생기는, 에, 경험된 기억 속의 캐릭터가 생기는 이 부분의 프레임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그는 그렇게 운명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 말이지. 그럼 운명을 바꾸려면 어떻게 되냐? 이 데이터를 바꿔야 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들을 바꿔줘야 해.
지우든지. 그러면 그는 새로운 프레임 속에 새로운 삶을 산다. 이렇게 운, 운, 운행은 내가 하는 거지. 그리고 그럼 운명이 있느냐? 운명이라는 말 하기 전에 숙명이라는 말 있죠. 숙명. 숙명은 에, 원래 잘숙자, 예, 잘숙자가 원래 그 이십팔 숙이라는 말이 있는데 별, 별, 별 숙자도 되고 잘숙자인 게 별이 뜨면 잔다 그 말이지. 응? 별이 뜨면 잔다. 그 다음에 에, 그 이름이 그 이 명자, 성명할 때 명자 그 있잖아. 그 저 저녁 석변에다 이렇게 쓰잖아. 입구자에다가. 에? 어. 그러면 저녁에 부르, 입으로 부른다가 이름이야. 낮에는 얼굴 보면 이름 안 불러 다 알아 누구누군지. 밤에는 안 보이니까 이 이름을 불러야 네 그리고 대답하지. 영희야 그러면 네 안 보이니까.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음. 근데 보일 때는 부를 필요가 없지. 그래서 명자가 그게 그 저 저 그 이 이름 명자가 그저 입구변에다가 저녁 석자 저녁에 있는, 그러니까 밤에 잔다, 밤에 잔다, 밤에 자는데 별이니까 이십팔 숙을 말하는 거거든. 이십팔 숙 각항재봉 신비기 두 여호 실벽이라고 이렇게 이십팔 숙 별이 있어. 지구가 이렇게 공전전인데 그쪽으로 돌고 이렇게 빙빙빙. 응? 근데 그거는 변함이 없다. 변함 없다. 그걸 숙명 그러는 거예요. 그걸 떠날 수 없으니까 숙명이지. 그냥 그래서 그걸 항기하는 부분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개운된다는 의미는, 개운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그 현재 갖고 있는 운명이 있는데 이 운명을 열, 새롭게 한다. 새롭게 한다. 그러면 내가 이 생각과 이 부분을 갖고 있는 패턴이 이 조건과 여건에서 만들어지는 과정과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더 그게 바꿀 수가 없게 되는 거지. 그런데 이 장소를 떠난다면, 떠난다면 그 패턴을 살 수가 없잖아. 새로운 패턴을 바꿔서 가니까 그게 개운이 될 수 있는 여건을 하나의 끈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을 바꾸면 운명을 바꿀 수 있다. 공간을 바꾸면. 그 말이 금방 이해가 안 들어오고 그 말이 되나? 여러분이 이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무에, 나무라는 것은 같은 나무지만 나무별마다 종류가 있잖아. 소나무, 뭐 감나무, 무슨 뭐 무슨 나무 수십 종 있잖아. 나무라도. 근데 공간 내 나무가 자라는 게 다 틀려. 그 왜 그래? 그 공간에 사는 나무는 그 공간으로 가야 돼. 소나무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자라지만 그게 그 소나무의 이 나무의 나이테를 보면 넓은 쪽과 좁은 쪽이 있는데 좁은 쪽은 북쪽이고 넓은 쪽은 남쪽이야. 그 남쪽은 많이 자라는 거지. 커지는 거지. 근데 소나무를 옮길 때는 천천히 둠을 떠서 이 소나무가 그 옮긴 자리도 똑같이 이 방향을 재가지고 똑같은 방향으로 놓아야 해. 동서남북을 맞춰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야 나무가 잘 자라. 그 뭐야? 방이 공간을 맞춘다는 의미잖아. 그리고 또 나무의 특성도 공간에 따라 나무가 자라는 게 다르잖아. 열대 식물 다르고 이런 우리나라 같이 사계절 있는 식물 다르잖아. 공간이 바뀌는 특성화된 특작물 생기는 것 같이 사람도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다르잖아. 강원도 틀리고. 그 왜 그래? 공간이 바뀐 상태에서 생기는 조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그래서 그 공간에 주어진 여건이 나를, 나도 모르게 공간이 나를 지배하는 힘이 있다. 그걸 떠나지 못한다면 운명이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떠나면 내가 조건을 바꿀 수밖에 없는 어떤 여건을 만들기 시작하고 새로운 기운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그것을 개운법이다. 그래. 예? 근데 선택할 수 있잖아. 여러분이 부모, 뭐 생년월일, 생긴 얼굴 관상 못 바꿔. 얼굴 뭐 요즘에 성형 발달해서 바꾼다고 해봐야 결혼하면 뭐 그, 그대로 나오지 않아? 응, <laughs> 그거 못 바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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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좀. 요즘엔 뭐, 에, 이뻐서 결혼했더니 애, 애가 이상하게 나니까 그때는 수술한 거 몰랐다가 애를 보더니 그렇게 못생겼었어? 그리고 이혼한 사람도 있다고 그러고요. 속였다, 속였다고.
네, 중국에서.
음, 그, 그런 실화가 있더라고요. 그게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그, 그 생월생시, 얼굴, 부모를 내가 이 부모한테 태어날래 하고 한 게 아니라 나와보니 다 이런 조건이 주어진 거예요. 그냥 바꿀 수 없잖아. 근데 여러분 사는 장소는 이 동네, 저 동네, 이 공간, 저 공간 선택할 수 있고 집은 어떤 모양, 어떤 색을 선택할 수 있고, 이게 개운법이다. 그래서 지역마다 사는 정도와 그 기운이 다른 거지. 그래서 그 기운을 무엇인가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가는 것들을 다 개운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뭔가 그런 것들을 도움이 줄 수 있는 거. 마음 먹게 달랐다 하는데 마음이 안 먹어지는데? 아니 마음 먹게 사는 건 누가 모르나? 근데 이 마음이 안 먹어져. 그래서 어떻게 먹어지기는 어떻게? 자꾸 향을 쌌던 종이는 그 향에 무슨 냄새가 배?
향내가. 음.
뭐 냄새가 배? 스님만 똑바로 쳐다보고 얘기를 해. 향냄의 배겠지? 그러니까 스님을 자주 만나면 냄새가 배까 안 배까?
되겠죠?
응, 그러니까 자주 만나야 되니까, 알았지? 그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가는 거야. 그럼 오히려 에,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이 오히려 더 큰 과정에 큰 그릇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음, 개운이라는 것은 준비하는 과정도 있어야 해. 개운, 준비. 준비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절에 가면 음, 맞이라는 말 써. 맞이. 맞이 올려라 그러거든. 맞이라는 뭐냐? 달맞이 가자. 손님 맞이하자. 이 맞이하는 건 손님 오면 손님 맞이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준비 안 하면 손님 맞이가 돼, 안 돼? 귀인을 다 놓치는 거지. 와도 놓치는 거예요. 그릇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예, 운을 맞으니까 운맞이 간다. 맞이라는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이야. 네가 복전의 맞이를 해 올려라. 그래서 맞이 올려란 말은 그런 의미에서 나온 말이야, 원래는. 응? 그 거기다 담아서 올려라. 부처님께 바쳐라 이 말이지. 그래서 하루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일억씩 번다 그러면 어, 한 달 되면 삼십억 버는 거잖아. 한 삼 년만 벌면 꽤 부자 되겠지? 그러면 그렇게 바꿔 벌었다 그래도 본인이 그 본인은 바뀐 게 있어 없어? 뭐 세월이 가면 주름살 더 늘 것이고 뭐 바뀐 거 아무것도 없어. 그렇다고 돈 많다고 밥을 여섯 개씩 먹을 수도 없고 옷을 뭐 두 개씩 고봉으로 껴입을 수도 없고 멋을 아무리 댕겨봐야 그 안에 실체 하나도 안 바뀌어. 오히려 그 돈 때문에 마음만 그렇게 돈을 번다 그러면 여기 와서 공부하라고 앉아 있을까? 하루에 한 달에 삼십억씩 버는데 뭐 여기 왜 앉아 있어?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오지도 않아 여기. 그러니까 어때? 우리가 큰 회사를 운영하려면 큰 회사를 운영할 수 있고 삼백억씩 내가 유지할 수 있는 그릇이 돼야 해. 그릇이 안 되면 그 재앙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횡액은, 횡재는 횡액과 같다. 네? 그래서 우리가 운명을 바꾸는 것은 그릇을 만드는 것이다. 그럼 그것을 보면 뭐냐면 명사는 마음의 확장이라 그래. 마음의 확장. 응? 이 마음의 확장같이 이게 관계로 대롱 속에 뭐 요거밖에 더 보이냐, 문화 개구리 모양. 그래가지고 그, 그 마음 확장 안 되고서 어째 복을, 복받을 만들 수 있겠어. 수행하고 명상을 했으면 마음의 확장이 돼야지. 그래서 그를 크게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려면은 판단하는 관찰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응? 판단하는 관찰. 그래서 내가 예, 운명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 내가 어떻게 운행하느냐가 중요하다. 오늘 공부를 왔으니까 새로운 걸 공부했지만 일 안 하고 딴 데로 획 돌려가지고 갔다면 오늘 이 얘기를 못 듣겠지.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소스를 하나 빼먹은 거지.
오늘 잘 왔지? 응, 잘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되게 중요한 내가 선택이야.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진정으로 나를 생길 수 있는 귀중한 보물 같은 것이다. 보물 같은 것을 내가 스스로 가치 부여를 하는 거예요. 스스로. 아, 이거는 이렇게 가치가 있다. 이 가치가 생명이 있으면 존재하는 거잖아. 존재하면 가치예요, 가치. 여러분들에게는 가치 부여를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하거든. 천만금보다 무엇보다 제일 우선인 법을 공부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음을 확장하는 것이다. 이게 내 운명을 바꾸고, 그리고 지혜가 생겨 좋은 공간의 의식을 지배하는 관계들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좋은 것을 찾게 된다. 그럼 그는 그걸 마음을 갈 수밖에 없지. 우리가 그 노조하는 사람들은 노조는 어, 노조는 잘 생각해 보면 그래. 월급 올려달라는 거 아니야? 인격 대우하고. 요즘에는 뭐 법이 어느 정도 돼 있어가지고 뭐 탄압하거나 그래서는 될 수가 없어, 상황이, 법 자체가. 근데 노조를 하는 건 월급 올려달라는 얘기인데, 회사를 망하게 할 수 있지만 자기가 회사를 만들어서 남을 돈, 돈을 월급을 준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그냥 그는 마음이 확장이 됐는가? 응? 응. 그러니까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사람은 그 일을 할 수가 없다. 여러분 상상하라. 그리고 뜻을 세우라. 현실은 멀지만 마음만 높이 두라. 위에 있는 자는 밑을 볼 수 있지만 밑에 있는 자는 위를 볼 수 없다. 그리고 전체를 보라고 노력하라. 마음의 확장만이 가능한 일이다. 그 일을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다 이 말이야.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는 운명과 개운하는 법, 이 법은 여러분 자신이 어떻게 확장하고 어떻게 만드느냐, 그리고 무한한 지혜에 공부를 해서 좋은 공간과 좋은 곳을 만들어 나가고 확장해 나가고, 그 공간 확장은 결국은 뭐야? 여러분들이 자신, 주변과 사람 인연관계도 공간의 확장이에요. 응? 인연법이다. 답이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네.